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설 명절 연휴입니다. 2월 11일 목요일 설 명절 연휴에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로 8절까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경건한 이방인 고넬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10장이, 사도행전 10장이 의의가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구원을 주시는 이 생명의 복음이 이제까지 유대 중심에 있다가 본격적으로 이방인에게로, 곧 세계로 확산되고 전파되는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약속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지 않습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다에 있다가 이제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데, 여기서 이 땅끝은 꼭 지리적인 국경을 초월한 저 먼 나라만이 땅끝이 아닙니다. 오늘 그 땅끝이 어딥니까? 이스라엘 땅 해안 도시 욥바 땅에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를 살린 그 기적의 장소에 머물러 있던 이탈리아 군대 로마의 장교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이, 성령의 역사가 그와 그의 가정에 전파되는 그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 땅끝이 어딥니까?
어쩌면 너무 가까이 있죠. 우리 주변에 있고 우리 이웃에 있습니다. 무엇이 땅끝입니까? 멀리 저 아프리카가 땅끝입니까? 북극 남극이 땅끝입니까? 물론 그것도 지리적인 의미로 땅끝이겠습니다만은 영적인 의미의 복음의 의미로서 땅끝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이 우리의 땅끝입니다. 이 당시에는 욥바 땅에 주둔하고 있는 로마 군인이 땅끝이었죠. 고넬료가 땅끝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땅끝은 어디예요? 우리의 믿지 않는 가족들, 설 명절 연휴에 만나고 기뻐하고 교제하고 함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가족 중에 여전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주로 믿지 않고 고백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 가족들이 우리의 영적인 땅끝입니다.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 고넬료가 땅끝 아닙니까? 예? 하나님은 찾아온 이방인에게, 이스라엘 땅에, 유대 땅에 찾아온 이방인에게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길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그 방법이 환상입니다. 비전을 보여주시죠. 누구에게요? 이방인인 경건한 군인 고넬료에게, 또한 당대 최고의 예루살렘 교회 유대의 사도인 영적 지도자 제1순위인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줍니다. 둘 다에게 환상을 통해서 둘이 만나게 하시잖아요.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납니다. 만남의 은혜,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복음을 이방인에게 증거되는 전환점을 삼으신 것입니다. 이 만남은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이나 유대인이라는 혈통이나 어떤 차별이 다 떠나갔다는 거죠. 하나님께는, 복음에는 국경이 필요 없어요. 복음에는 혈통이 필요 없어요. 복음에는 언어가 다르다고 문제가 되지 않아요. 복음에는 어떤 신분이 차이가 있지 않아요. 복음은 모든 장애를 깨트린다. 복음 안에서 다 하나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 조선 땅에 토마스 선교사를 통해 성경책이 전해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수많은 선교사들의 그 피를 통해 우리도 이방인의 한 종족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믿어 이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예배하는 아름다운 백성이 된 것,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 아닙니까?
그 출발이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이 고넬료 이방인에게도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위대한 복음의 전환점이 되는 사건에 쓰임받은 사람이 고넬료입니다. 어찌 보면 고넬료는 예수 믿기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유대인도 아니고 유대인과 친하게 지낼 사람도 아니죠. 유대인을 어찌 보면 감시하고 핍박하고 저들이 혹시나 폭동을 일으키면 반란을 일으키면 다 진정시켜야 되는 로마의 정예 부대 아닙니까? 장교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백부장이면 그래도 초급, 중급 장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인데 예수 믿기 힘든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예? 그런데 어찌 하나님께서는 이 고넬료에게 환상을 통해서 곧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를 통해 유대의 사도요 최고의 영적 지도자인 베드로를 그곳에 파송해서 이 둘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불러 구원시킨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의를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혈연이나 지연이나 인연이나 각종 그 우리의 모든 선을 긋고 당신과 내가 이래서 다르고 당신과 내가 이래서 차별이 있고 이런 모든 차별을 다 깨트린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혈통이 달라도 인종이 달라도 언어가 달라고 문화가 달라도 다 예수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된다. 복음은 유대인만의 것이 아니라 온 세계 모든 민족에 해당되는 생명의 복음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누구든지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일에 하나님이 누굴 쓰셨다고요? 고넬료라는 사람을 쓰셨는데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2절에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그의 네 가지 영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뭐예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헌신적인 사람이라는 뜻이죠. 경외했습니다. 혼자만이 아닙니다. 독특한 표현이 뭐예요? 온 지방과 더불어, 혼자가 아니라 자기 집안 식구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고, 세 번째 구제, 그냥 구제가 아니야. 많이 구제했다. Many alms to the Jewish people. 영어 성경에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뭐예요?
자선품, 구호품, 돈을 다 들여서 어려운 자를 돕는 자가 되었다. 많이 도왔다는 거예요. 생색내기가 아닙니다. 기도, 어떤 기도요? 항상 기도했다. Pray continually, 계속해서 기도했다. 이 제9시 기도 시간, 곧 오후 3시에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통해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이방인 구원의 분명한 뜻을 그가 확실히 깨닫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시대에 고넬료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건한 신앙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고 구원이 확장되고 복음이 증거되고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이 복음화되고 저 로마가 복음화되듯이 내가 이 나라 이민족이 복음화되는 일에 여러분의 그 경건함이 귀하게 쓰이길 바랍니다. 명절 연휴 만나기 힘든 가족들이지만 혹 만날 때에 여러분이 고넬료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 여러분 가족을 다 구원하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온 가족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예배하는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고넬료 같은 축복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고넬료를 쓰셔서 복음화했듯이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 명절 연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은혜를 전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